전기박사 땡추 김종선 기술사입니다. 땡추 인사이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이 있는 콘센트를 꽂았는데 화재 위험성이 있나요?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질문하신 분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자, 이렇게 올렸습니다. 사용서를 올려주셨는데 이 사용서를 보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에어컨을 구입하거나 신규 또는 이사 설치 시에는 반드시 자격증을 소지한, 자격증이란 뭐예요? 전기기사, 공사 면허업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가 사용해야 해서 설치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에어컨 전문가라 하더라도 설치하고 전기 접속은 우리 전기기사 분들이 나가서 해줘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것이 화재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올려주신 분 보면 정격 능력은 에어컨 능력이고 소비 전력이 750W예요. 그러면 이게 0.75kW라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 냉방했을 때 전류가 3.5A 있는데 이분이 지금 콘센트가 올라온 걸 보면, 자, 에어컨은 지금 여기 벽걸이형이죠. 벽걸이형의 콘센트를 보면, 자, 멀티 콘센트를 이렇게 올려놨어요. 멀티 콘센트를 사용해줬고 또 여기에 다른 용도로 이렇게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KEC 기준에 보면 KEC 기준에는 전류가 많은 정격 전류가 큰 회로에는 전용 콘센트 또는 이것이 지금 750W니까 요 전용 콘센트를 달아줘야지만 이게 이 1kW가 넘어가고 3kW 이하에는 전용 차단기를 달아줘야 돼요. 전용 차단기. 자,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회원께서 이렇게 멀티 콘센트를 해서 다른 것까지 사용하면 이거는 기술 기준에 어긋나고 만에 하나 사고가 날 수 있다, 이런 얘기와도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전기기사분들을 믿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아. 이렇게 하고 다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래서 우리 정진하자 회원님께서 올려주셨는데 우리 전기박사 회원님들 답변해 주신 내용이에요.
어떻게 답변해 주셨냐면, 바람과나 이 회원께서는 에어컨 전용 콘센트를 써야 합니다. 그렇죠? KEC 규정에 전용 회로로 쓰게 돼 있어요. 자, 근데 벽걸이형은 아까 750W라 그랬으니까 750W니까 전용 콘센트를 써줘야 된다. loveme7781 회원님께서도 멀티 콘센트 안 된다. 에어컨 전용 콘센트를 사용해줘야 된다. 이렇게 올려주셨죠. 그리고 키미오 이분께서는 아니요, 화재 안 나요. 저희 집도 저렇게 사용합니다. 자, 이거는 그래서 제가 달아줬어요. 안 됩니다. 이거 안 돼요. 이렇게 말하시면 안 돼요. 물론 전기를 모르시니까 지금 멀티 콘센트 써도 문제는 없겠죠. 나중에 이게 열이 나고 쪼임이 풀리고 이랬을 때는 문제가 발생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기술 기준 KEC, 아니 죄송합니다. 이거 K 대문자입니다. KEC에서는 벽면 소용량 에어컨이라 할지라도 전용 콘센트를 사용해 줘야 돼요. 멀티 콘센트는 안 된다는 이런 얘기죠. 멀티 콘센트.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또 여기도 아까 보니까 다른 거 연결해서 사용하고 이거 안 된다 이거죠. 안 된다. 그리고 우리 홍마이스터 회원님께서 전선이 따뜻하면 교체해주고 중국산이 의외로 전선이 가늘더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어쨌든 이거는 우리가 항상 에어컨을 켜면서 전선이 따끈한지 항상 점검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보다는 전용 콘센트, 그리고 1에서 3kW 정도 된다 그러면 전용 차단기를 설치해 주는 게 기술 기준에 맞는 얘기입니다. 그게 화재가 안 나는 지름길이고. 자, 그렇게 해서 답변 올린 내용입니다. 그래서 전기박사에서도 올린 내용이 보시면 KEC 한국전기설비 규정에 210절에 나와 있는 내용이에요. 정격전류가 큰 회로는 전용 회로를 설치해 준다. 전용 회로의 콘센트라든가 전용 회로의 차단기. 그래서 1kW, 지금 여기 아까 회원께서는 750W짜리 정격을 올려주셨어요. 이하 소형 룸에서는 전용 콘센트, 멀티 콘센트가 아닌, 멀티가 아닌 뭐예요? 전용 콘센트 하나하나에 연결되어 있는 이거에다 연결해서 설치하는 게 맞다. 자, 에어컨 가동 전에는 차단기 점검을 해주고 단자 조임 정비 이런 거 필히 좀 해줘야 돼요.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또한 멀티 콘센트 사용은 위험하다. 위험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화재를 예방하는 것이 굉장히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